실제로 사람 대소변으로 마약을 만들어서 흡입하는 사람들이 진짜 레알로 있어요. 안녕하세요, 헌팅턴입니다. 제목이랑 썸네일 보고 속으로 이런 생각하시면서 클릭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사람 똥으로 어떻게 마약을 만들어? 그게 말이 되나? 저거 어그로 좀 끌어보겠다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지어내가지고 영상 만들었네. 그런데 말입니다. 아주 유감스럽고 안타깝지만 실제로 사람 대소변으로 마약을 만들어서 흡입하는 사람들이 진짜 레알로 있어요. 남아프리카에 있는 잠비아라는 나라의 10대 청소년들입니다. 잠깐만, 혹시 지금 식사 중이신 분 계세요? 지금부터 내용이 아주 약간은 혐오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비위가 약하신 분은 시청에 살짝 유의해주세요. 자, 일단은 위키백과 영문판에 젠캠이라는 문서를 보여드릴게요. 내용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젠캠은 인간의 배설물을 발효시켜 만든 환각제이다. 90년대 중반 잠비아 어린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길거리 마약으로 보고되었다. 예? 그들은 배설물을 병이나 양동이에 넣고 풍선이나 뚜껑으로 밀봉한 뒤 햇볕으로 발효되도록 내버려둔 뒤 만들어진 연기를 들이마신다고 한다. 자, 앞에 방식으로 만들면 이런 결과물이 나온다고 해요. 자, 이거는 90년대 BBC에서 잠비아 청소년들이 이걸 만드는 과정을 취재한 기사예요. 루사카 하수 연못에서 두 명의 10대 소년이 짙은 갈색의 진흙 속으로 손을 집어넣어 움켜쥐고 그것을 작은 플라스틱 병에 채운다. 그들은 메탄이 꼭대기에 형성될 충분한 공간을 남겨두면서 병들을 땅에 두드린다. 시큼한 냄새가 피어오르지만 소년들은 악취와 그 작업의 추잡한 성질을 망각한 것 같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대략 똥통 속에 손을 집어넣어가지고 그거를 끄집어내가지고 병에 담는다는 거예요. 굉장히 추잡한 작업이죠. 자, 젠캠을 흡입하는 사진이라고 합니다. 이건 젠캠을 하는 이유와 그 효과인데 요약해보자면 대충 이런 내용이에요. 본드나 휘발유를 구하기 어려운 거리의 아이들에게서 많이 인기가 있다고 하고요. 이걸 사용하는 16살 소년 피셜, 흡입하면 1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된다고 해요. 본드를 흡입하면 단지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리는 정도인데 이거를 들이마시면 돌아가신 어머니의 환영을 보고 인생의 문제점을 잊게 된다고 해요. 완전히 마탱이가 가버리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른 사용자 말로는 대마초보다 효과가 더 강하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런 걸 하는 게 당연히 몸에 좋을 리가 없겠죠? 전문가 의견으로는 저산소증이 발생할 수 있고 당연한 얘기지만 건강에 위험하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친구들이 이런 걸 흡입하는 거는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봐요. 다만 빈곤과 방치로 인해서 지옥 같은 환경에 놓인 이 거리의 아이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기회를 얻거나 일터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찾을 수가 있다면 이런 어리석고 끔찍한 행동을 하진 않을 거라고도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저는 세계 시민들이 이 사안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이 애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지난 시간 미얀마의 마약왕 쿤사에 이어 이번에도 마약 이야기를 다뤄봤는데 마약이 세계적인 이슈인 만큼 기회가 된다면 다음 기회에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